온기가 거세군. 밤이 다가온다. 자고 있을 시간이 없을 텐데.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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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laughs> 정말 놀라운 일이군. 유창한 한국어라서 한국인일 줄 알았는데 역시 저날은 사람을 모른다니까.
나는 당신과 내 국적에 관해서 잡담하려고 온 게 아니야. 얼른 그 녀석이 어디 있는지 털어놔봐. 여기까지 불러들였으면 이 근처일 테지.
이 근처이긴 했습니다만 그 후에 종적을 모르겠습니다. 알을 하나 까놓고 갔을 뿐이죠.
녀석의 행방을 모른다고?
예? <laughs> 대신 스폰이 좀 많이 붙었죠.
그런 놈들에겐 관심이 없어. 행방을 모른다면 당신과의 거래도 이걸로 끝이고.
아, 아, 녀석들이라면 행방을 알고 있을 겁니다. 어쨌건 간에 그쪽도 흡혈귀니까요.
교활한 놈.
<laughs> 대담하군요. 이런 차라면 사람들의 이목을 끌 텐데.
남이서 뭘 몰든 무슨 상관. 입이 그렇게 심심하면 브리핑이나 좀 해봐.
<laughs> 그곳은 연안부두에 위치한 창고를 개조해서 만든 불법 클럽이죠. 상동파 산하의 클럽으로 주로 마약을 소매하던 룸살롱 같은 곳이었는데 언제부터인가 spawning sanctuary가 되어서.
Spawning sanctuary? 그렇다면 흡혈귀가 많이 있겠군. 자네들은 가만히 있었나? 돈벌이가 꽤 될 텐데.
상동파는 두목 정상동이 세운 조직으로 크진 않지만 위험합니다. 우리가 경찰도 아닌데 폭력배들을 함부로 건드릴 필요는 없잖아요.
우습군. 흡혈귀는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조직 폭력배가 두렵다고. 좌석 뒤에 보면 검은색 케이스가 하나 있을 거야.
이거 말입니까? 에이, 뭐 어린애 하나는 들어갈 것 같은 가방이군. 아, 아니, 뭐, 뭐 이렇게 무거워? 진짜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기타 케이스였으면 좋았겠지만 그만큼 큰 기타를 찾기가 쉽지 않더군. 첼로나 베이스는 너무 크고.
실례지만 초대장을 보여주시죠.
What the hell?
에이, 이런 씨발. 아니, 이태원도 아닌데 진짜 양키잖아. 아이, 좆됐네, 씨. 야, 너 영어 아냐?
낸들 알겠냐? 그 경연이 불러와 보면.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갈까?
아, 아,
몇 대 맞았다고 기절하는 놈들이야. 볼 것도 없지.
어서 오십시오. 두 분이십니까?
음, 음, 이것들도 아니고.
어? 저, 창수형! 뭐야? 이 새끼가 있지!
아, 굉장하군요.
굉장한 건 따로 있지. 이번 일이 허탕일 경우 당신에게 그 굉장함을 보여주도록 할 테니까 기대해도 좋을 거야. 여기 놈들은 죄다 인간이잖아.
뭐냐 이놈들은? 어, 뭐야? 저 잔에 있는 건 피?
빙고. 네 놈들이 여기서 무슨 파티를 하건 관심 없어. 하지만 너희들에게 가짜 영생을 판 이단자는 이 꼴이 날 거란 말이지. 오늘은 운이 좋군.
개자식이!
자, 이제 한 놈만 남았군.
무슨 짓을 하려고?
굳이 다 살려놓을 필요 있어? 대답할 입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어디 이야기해 보실까? 너희들에게 거짓 영생을 판 이단자가 어디 있는지.
잠깐, 잠깐! 난 아무것도 몰라. 난 그저 위에서 내려온 약 같은 걸 먹었을 뿐이라고.
흠. 자, 이거 케이스에 넣어놔.
저기 이 흡혈귀 시체들은
마음대로 해. 그게 목적이었으면서 재수없게 내숭 떨기는.
<laughs> 예. 예.
이야기하는 데는 팔이 필요 없지. 자, 그 다음은 네 왼쪽 다리가 될 거다. 어서 말하지 않으면 액션 익스프레스가 출발할 거야. 내 인내심을 시험하는 아주 좋은 기회지.
미친 새끼.
내 질문에 대답하지 않겠다면 이대로 피를 빨아내는 것도 괜찮지. 흡혈귀. 인간에게 피를 빨리게 되면 그 영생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할 기분이 날 거야. 안 그래? 저렇게. 꽤 재밌는 꼴이야. 안 그런가? 자, 다리 다음에는.
말할게요. 내가 알고 있는 거 모두 말할 테니까 제발 그만해요.
좋아. 녀석은 어딨지?
이, 이 주 전에 춘천으로 내려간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게 진짜인지는 모르겠어요. 녀석이 우리를 신뢰할 이유가 없으니까.
흠. 그래?
왜, 왜요? 나, 나는 아는 걸 다 말했는데.
그게 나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됐거든. 젠장, 어부를 위해 일한 쇠꼴이 되었군.
그, 어쨌거나 총을 썼으니까 경찰이 올 텐데 자리를 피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상관없는데. 왜? 졸리나? 어? 찌끄레기 하나가 도망을 쳤군.
젠장, 일이 복잡해지는군. 이 상황에서 뭔 폭주족들이야.
야, 죽여주는데! 야, 한세건! 어? 야, 윌리 한번 해봐! 어?
싫어! 이거 형 거라서 흠집이라도 나면 죽는다고! 에이, 씨발. 나 지금 뭐하냐?
야, 저놈 하는 것 좀 봐봐. 야, 이 새끼들아. 야, 보고만 있을 거야? 어? 모두 멈춰 세워라! 죽고 싶냐? 짭새다! 아이, 씨발, 좆됐다!
에라 모르겠다. 잡히는 것보다야 낫지. 예? 대충 벗어나.
야, 이 미친 새끼야! 뒤지고 싶냐? 위방 표시 안 보여?
아, 아 죄송. 그럼 다시 가보실까? 아, 기스나면 형한테 죽는데. 다녀왔습니다. 응? 왜 이렇게 조용하지? 다들 여행이라도 갔나? 뭐지? 이 냄새는? 피? 뭐, 뭐야 이건? 형! 엄마! 아빠! 아무도 없어요? 피잖아. 저기요, 여기 집안 전체에 피가 있어요. 빨리 좀 와주세요. 피 냄새가 점점 더 진해지고. 맹순아, 잔다르크!
뭐야, 잔다르크가 미쳐서 가족을 공격한 거야? 아니야, 만약 이 개가 그런 거라면 집 안에 있었어야지. 왜 나갔다가 다시 안으로 들어와? 젠장! 엄마, 피가 다 빨렸어. 엄마가... 다른 가족들은 아직 살아있을 수도 있어. 아니면 그 원흉이라도. 그렇지, 그렇지 않고서는 어떻게, 어떻게 잔다르크가 저럴 수 있어. 자기보다도 작은 고양이한테도 맞고 들어오는 순한 놈인데 저놈이 어떻게... 아, 아버지, 아버지 방에 수렵용 청이... 아, 형! 그, 가만 안 둬. 절대로 가만 안 둬. 흡혈귀. 왼발이 부러졌어. 이제 남은 건 단 한 발뿐인데. 그런데 어떻게 해야 놈을 잡지? 내 가족의 원수인데. 이 개새끼야! 야! 검은 옷, 은발의 신부. 그가 들고 있는 커다란 대검에서 피가 흘렀다. 그리고 그는 흡혈귀를 두 동강 내버렸다. 나는 그 광경을 마지막으로 기절했다. 이 모든 게 꿈이길 바라면서.